로지스틱 회귀 모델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지스틱 회귀 모델 강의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모델 배경, 형태, 그리고 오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는 어, 로지스틱 회귀 모델의 파라메타를 추정하는 방법, 그다음 모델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 다음에 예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번 강의에서는 배경과 형태, 오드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먼저 간단한 예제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데이터는 서른세 명의 나이와 어, 이제 혈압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데이터인데요. 뭐, 첫 번째 어, 내원 고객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스물두 살이고 혈압이 백삼십일에 해당하는 거고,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 서른세 번째 내원 고객은 어, 연령이 여든한 살, 그 다음 혈압은 이백십칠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제 나이와 혈압 사이의 관계, 어, 보통 이제 이런 어떤 데이터의 관계를 볼 때는 우리가 선형회귀 모델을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형회귀 모델을 사용해 보면 어, 나이와 혈압 간의 관계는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제 선형회귀 모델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걸 해석해 보면 나이가 한 살 증가할 때마다 혈압이 일 점 이이 정도 증가하는구나 라는 걸 알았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에서의 핵심은 어, 이제 X가 나이고 Y가 혈압인데 이 Y 값이 연속형인 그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배웠던 선형회귀 모델은 어, Y 값, 즉 출력 변수가, Y 변수가, 출력 변수가 연속형 데이터일 경우에 사용하는 모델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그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이 Y 변수가, 출력 변수가 꼭 연속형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범주형인 데이터도 이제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이제 간단한 범주형이면 이진 변수, 즉 반응 변수 값이 영 아니면 뭐 일 이렇게 표현되는 것, 그 다음 멀티 변수는 세 개 이상, 일, 이, 삼 이렇게 표현되는 그런 어떤 범주형 데이터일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앞서 배웠던 선형회귀 모델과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즉 우리가 선형회귀 모델에서 배웠던 최소 제곱법을 이용해서 어, 이 회귀계수 값을 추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러려면 여러 가지 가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에러가 뭐 정규 분포를 따라야 된다라든지 평균이 영이고 뭐 분산이 constant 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어떠한 어, 가정이 있었는데, 어, 뭐 얼핏 보기에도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이 y 값이 이제 연속형이 아니라 범주형으로 바뀌어요. 뭐 영 아니면 일 이렇게 두 값만 가질 수가 있어요. 이러면 뭐 당연히 정규 분포는 안 따를 거고요. 평균이 영일 리도 없고 분산이 constant 할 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자세한 어떤 수학적인 증명 없어도 아, 이 경우에는 y가 범주형인 경우에는 선형회귀, 성, 어, 우리가 배웠던 선형회귀 모델에서 사용했던 그 방식으로 어떤 그 파라미터 값을 추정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지스틱 회귀 모델은 어, 결국 이제 어, y 값이 이제 범주형인 그런 데이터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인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델을 만들면 어, 이제 새로운 관측치가 왔을 때 어, 이 관측치가 기존 범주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지 그 하나의 범주로 예측하는, 그 범주를 예측하는, 즉 분류 문제를 푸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응용 예제는 굉장히 방대한데요. 어, 제조업체에서 어떤 제품이 불량인지 양품인지, 뭐 고객이 이탈 고객인지 잔류 고객인지, 뭐 쭉 내려가서 뭐 이메일이 스팸인지 정상 메일인지, 그 다음에 페이스북 피드에서 뭔가를 보이게 할지 숨길지, 이런 어떤 범주형적 의사결정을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우리가 로지스틱 회귀 모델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로지스틱 회귀 모델의 이론적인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어, 이 y 값이 이제는 연속형이 아니라 범주형이에요. 영 아니면 일, 이진 범주형 변수로 어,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아니면 일을 갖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에러가, 에러의 평균이 영이라는 가정하에 y에다 기대값을 취하면 우리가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y 값은 영 아니면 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제 통계에서 어, 이런 확률 변수가 있어요. 어떤, 어떤 확률 변수가 있는데 영 아니면 일, 이진 값을 갖는 그런 확률 변수가 있는데 그 확률 변수가 뭐냐면 버눌리 확률 변수입니다. 그래서 이 y가 일 혹은 영을 갖게 되는데 일을 가질 확률을 우리가 파이로 정의를 하면 영을 가질 확률은 일 마이너스 파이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기대값, 즉 버눌리 확률 변수의 기대값은 어, 일을 가질 때의 확률 파이 더하기 영을 가질 때의 확률 일 마이너스 파이의 곱의 합을 보면 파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즉 버눌리 확률 변수의 기대값은 파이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즉 y 값의 기대값을 취했을 때 우리가 이제 파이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 얘기는 y 값의 기대값을 취해주면 이렇게 됐고, 즉 확률로 표현이 된다. 즉 어떤 x 값이 들어왔을 때 이 y가 특정 범주를 가질, 여기서 이제 일이 되겠죠. 특정 y가 일일 범주를 가질 확률 값으로 표현이 되면 어, 표현이 되는 모델이다 라는 걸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려면 과연 이렇게 직선으로 표현하는 것이 맞는 문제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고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억할 거는 뭐냐면 파이는 뭐였냐면 어떤 x 값이 주어졌을 때 그 y 값이 어, 일의 값을 가질 확률이다 라는 걸 기억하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그 나이랑 그 혈압 사이의 관계 그 데이터를 약간 변형을 해봤는데요. 일단 나이 X는 그대로 두고 Y를 혈압 연속형 데이터가 아닌 이제 질병 유무로 바꿔봤습니다. 즉 범주형 변수로 바꿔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질병이 없으면 어, 영, 그 다음 질병이 있으면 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원 고객은 나이가 스물두 살이고 질병이 없네요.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서른다섯 살 이 고객은 어, 이제 질병이 있는 거고, 쭉 가서 어, 마지막 세 고객은 어, 전부 질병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보여드렸던 그 데이터를 우리가 그래프로 찍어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을 수가 있어요. 맞죠? X 변수가 나이였고 Y는 연속형 데이터가 아닌 영 아니면 일로 표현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으로 찍히던지 아니면 일로 찍히던지 이렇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뭐 앞서 배웠던 직선으로 이렇게 피팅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 직선으로 피팅을 한다라는 거는 이 데이터에 좀 이렇게 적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그 데이터를 약간 다른 형태로 요약을 해 갖고 왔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테이블 형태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 그룹이 있고요. 각 십 대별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쭉 해서 팔십 대, 어, 이렇게, 어, 세대별로 나이, 나이별로 이렇게 그룹을 적고, 두 번째 칼럼에는 어, 그룹 내에 몇 명이 있는지, 그 다음에 어, 그 그룹 내에 질병이, 질병 보유를 하고 있는 질병 보유자 수가 몇 명이 있는지, 그래서, 어, 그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첫 번째는 이제 이십 대는 총 다섯 명이 있었고요. 질병 보유자 수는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 비율은 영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삼십 대 그룹인데 총 여섯 명이 있었고, 어, 그 중에 한 명이 질병이 있었기 때문에, 어, 육분의 일 곱하기 백 해서 십칠 퍼센트가 이제 되겠네요. 그래서 쭉 같은 식으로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칠십 대와 팔십 대는 각각 두 명과 한 명이 있었는데 모두 다, 다 질병이었기 때문에 이제 백 퍼센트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음, 아까 이제 영과 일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표현을 한 것이 아니라 각 나이대별로 질병에 걸릴 어떤 비율, 어떤 확률, 여기서 이제 퍼센티지만 백으로 나눠주면 이제 확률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비율이나 이렇게 확률로 표현을 한 그런 어떤 테이블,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테이블을 제가 이제 그래프로 찍어 갖고 왔는데요. 각 나이대 그룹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질병 보유율 백 퍼센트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됩니다. 총 일곱 개의 점이 찍혔는데, 자, 그러면 이 나이 그룹과 질병 보유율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뭐 선형적인 관계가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요. 설명을 이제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선형으로 표현을 해도 크게 무리가 되는 그런 데이터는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점이 일곱 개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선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한다면 이런 식의 어떤, 어, 그런 어떤 x랑 y의 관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초, 초반에는 이렇게 천천히 좀 증가를 하다가 어느 정도 x값이 됐을 때는 굉장히 기울기가 빠르게 증가하고 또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또 기울기가 편편한 그런 어떤 형태를 보여드리는데요. 자, 이 빨간색 그림이, 어, 우리 알파벳의 어떤 모양과 비슷하죠? 네, 많은 분들이 지금 뭐 S자다, 뭐, 뭐, 뭐 다른 알파벳도 이제 대답을 해주시고 계신데, 이제 S자와 이제 가장 유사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S 커브 모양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어, 이 모양을 나타낼 수 있는 함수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이름이, 어, 로지스틱 함수 혹은 시그모이드 함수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고요. 그래서 이 함수의 특징이, 이 함수가 이제 굉장히 특징 있는 함수예요. 왜냐하면 이 x 값은, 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 모든 실수가 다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 나오는 아웃풋 값 y 값은 항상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y축이 영과 일 사이의 값이에요. 그래서 이제 x가 이렇게 나이가 있으면 해당 나이를 집어넣으면 항상 영과 일, 그 해당 나이의 질병 보유 확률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 이런 어떤 S커브로 표현이 된다라고 이제, 어, 어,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이 로지스틱 함수, 지금 시그모이드 함수에 대해서 뭐 간단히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뭐 이름은 로지스틱 시그모이드 함수라고도 이제 많이 부르고, 뭐 squash, squashing function이라고 불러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들어가는 인풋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인데 나오는 아웃풋은 영과 일로 약간 이렇게 찌부러뜨려서 나왔다, 약간 이렇게 짓눌렀다 라는 표현에 squashing이라는 어떤 영어 표현을 써가지고 어, squashing function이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아웃풋의 범위는 영과 일 사이의 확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풋 값에 대해서 단조 증가하거나, 지금 보여드리는 건 단조 증가하고 있는 경우고요. 단조 감소는 어떤 경우죠? 자, 이런 식으로 한 번도 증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이런 형태를 단조 감소라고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함수의 특징이 뭐냐면, 이 함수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어, 요 식을, 이 식을 미분을 이렇게 하면요. 미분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났고, 결국 결과가 어떻게 나냐면 이 logistic의 함수의 곱으로 표현이 돼요.
어, 즉 로지스틱 함수를 미분하면 로지스틱 함수 곱하기 일 마이너스 로지스틱 함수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 자, 이거는 뭐 지금은, 어, 이제 좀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나중에 파라메타 추정을 할 때 gradient learning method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으므로 좀 이렇게, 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즉 파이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아까 그 배경 설명에서 맞습니다. y가 일일 때 확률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y의 어떤 기대값이라고 했고, 그래서 결국 x값이 주어졌을 때 y가 어떤 특정 범주, 즉 일이 될 확률을 우리가 파이라고 정의를 했고, 그거는 일 마이너스 y가 영일 때 확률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 변수가 한 개인 거를 우리가 단순 로지스틱 회귀 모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이제 이럴 경우에 회귀 모델의 형태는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이, 시, 이 형태를 한번 보면, 어, 요 지수 위에 있는 요 형태 한번 보면, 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어, 선형결합이지 않습니까? 선형결합을 다시 한번 요 함수로 표, 어, 그 transform 한 그런 어떤 형태가 이제 되겠죠. 그런 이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 이 형태에서 이제 y 값은 결국 영과 일 사이의 확률 값이다. 그래서 관측치 x 범주가 x가 x가 주어졌을 때 그 관측치가 범주 일에 속할 확률을 표현하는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제가 이제 좀 더 더 나아가기 전에 그 베타 일, 즉 파라메타는 이제 베타 영, 베타 제로하고 베타 원이 되겠는데요. 이제 파라메타에 대한 해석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베타 원에 대한 해석을 한번, 기울기에 대한 해석을 해보려고 했는데, 음, 단순 선형 회귀 모델에서는 베타 원이 굉장히 직관적이었어요. 왜냐하면 x가 일 단위 증가할 때 y의 증가량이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런 비선형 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베타 원의 해석이 직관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타 원의 해석을 조금 더 어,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승산이라는 걸 한번 정의를 할 건데요. 이제 앞으로 한 두세 장 정도는 이제 로지스틱 회귀 모델과 조금 관계없는 얘기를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승산이라는 이제 어떤 건데, 승산은 뭐냐면 odds라는 겁니다. 영어로는 odds. 그래서 성공 확률을 P라고 정의했을 때 굉장히 간단해요. 실패 확률 일 마이너스 피가 되겠죠. 그 대비 성공할 확률. 그 두 개의 확률의 어떤 비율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성공할 확률을 분자에 두고 실패할 확률을 분모에 둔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P가 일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죠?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니까 odd 값이 이제 무한대 값이 되겠고, P가 영일 경우에는 분자가 영이니까 이 odd 값이 이제 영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odd, 이 승산은 어디에서 많이 사용이 되냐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큰 스포츠 이벤트가 있어 있는 경우에 뭐 월드컵이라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어, 우리가 이렇게 배당금을 걸지 않습니까? 이때 사용되는 것이 이제 odd예요. 그래서 이제 작년 이천십팔 년도에 러시아에서 월드컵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배당금 걸리는 그런 상황을 한번 쭉 보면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월드컵이 일어나기 전에 이월 십이일, 어, 월드컵이 개최되기 전 이월 십이일에 대한 이제 배당금 결과인데, 어, 뭐 독일이, 어, 사 대 일이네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어, 일 원을 걸면, 일 원을 걸어서 독일이 우승하면 사 원을 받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브라질인데 내가 일 원을 걸, 걸고 브라질이 우승하면 내가 오 원을 받겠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우승팀인, 어, 프랑스는 어떻게 됩니까? 맞습니다. 십일 대 이예요. 맞죠? 그래서 이 원을 걸면 십일 원을 받겠다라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오백 대 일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이제 크다라는 건 뭐냐, 우승 확률이 그만큼 작다라는 거죠. 맞죠? 왜냐면 일 원을 걸어가지고, 어, 우리나라 우승하면 오백 원을 받는 거니까, 음, 이제 그만큼 확률이 좀 희박하다라는 걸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보면요. 아까 프랑스의 우-, 우승 그 배당 odd가 이제 십일 대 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보면 이제 odd 값이 십일분의 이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odd는 어떻게 정의했냐면 우승 확률, 그 다음에 우승하지 못할 확률, 이 odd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십일분의 이. 그래서 요것을 P, 우승할 확률로 정의를 해서 풀어보면 십삼분의 이가 돼요. 그래서 이거가 영 점 일오가 되고 결국은 십오 퍼센트가 된다. 그래서 우승 확률로, 승산을 우승 확률로 해석을 해보면, 어, 한 십일 대 이 정도 됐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냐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우승 확률이 있다라고 본 겁니다. 이 도박사들이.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odd가 오백 대 일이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확률로 계산하면, 어, 굉장히 작은 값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퍼센테이지를 봐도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이제 굉장히 작은 이제 확률의 값으로 이제 우승을 이제 예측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odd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일반적인 예제를 설명드렸고, odd는 결국 두 확률의 비율이다. 그래서 이제 다시 로지스틱 회귀 모델로 돌아오면요. 우리가 파이 값이 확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지스틱 회귀 모델의 odd는 뭐냐면, 아, 범주 일일 때 확률, 그 다음에 분자는 범주 영일 때 확률, 이 두 개의 비율이 odd가 됩니다. 그래서 odd는 범주 영에 속할 확률 대비 범주 일에 속할 확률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고요. 자, 제가 이제 이 정의를 왜 할 거냐면 한번 볼게요.
자, 이 odd 값에다가 로그를 이렇게 취할 겁니다. 그 다음에 로그를 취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odd. 그 다음에 이 파이는 확률이고 결국 이렇게 정의를 됐으니, 정의를 했으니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겠고, 즉 odd에다가 로그를 취하면 이제 이게 결국 odd가 되겠고요. odd에다 로그를 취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런 일이 발생해요. 아까 이렇게 복잡했던 로지스틱 함수의 형태가 단순한 어떤 선형결합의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지금 이걸 바꿨지 않습니까? 바꾼 것이 바꾼 거를 우리가 영어로 transformation, 변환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odd 변환을 한 거예요. odd를 취한 다음에 로그를 취한 그 변환을 뭐라고 부르냐면 logit transform, logit 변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로짓 변환은 어떤 두 개의 변환이 있는 거야. 첫 번째는 odd, 두 번째는 그 odd에다가 로그를 취한 것. 자, 그래서 이제 odd를 구한 다음에 로그를 취하면 이렇게 선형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굉장히 해석이 쉬워졌어요. 아까 여기서 베타원을 해석하려면 굉장히 직관적이지 못하지, 직관적이지 않았, 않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베타원에 대한 해석이 직관적이에요. 왜냐하면 선형이기 때문에 x가 일 단위 증가할 때 뭐의 증가량입니까? 로그 odd의 증가량이다. 물론 로그 odd가 막 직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은 선형회귀 모델보다는 덜 직관적이지만 그래도 아까보다는 많이 나아졌다. 그래서 이제 odd라는 게 성공 확률이니까 x가 일 단위 증가했을 때 성공 확률이 로그 스케일로 얼마만큼 증가했다 정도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그래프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로그 odd가 y가 되면 이렇게 y로 왔어요. 그러면 이제 직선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제 x 이렇게 됐고 베타 원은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지금 설명드렸던 대로 x가 일 단위 증가했을 때 로그 odd의 증가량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odd는 제가 이제 로그 odd는 odd는 뭐였죠? 맞습니다. 파이 x 일 마이너스 파이 x 이렇게 두 개의 비율이 되겠는데요. 자, 이 그래프는 뭘 보여드리고 있냐면 이 파이 x하고 이 로그 odd 요 관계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파이 x가 영 점 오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영 점 오, 영 점 오 집어넣으니까 로그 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일이면 얼마입니까? 이게 영이에요. 그래서 이 점은 이렇게 영이 되는, 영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반면에 이제 x가 이제 파이 x가 일에 가까워지면, 맞죠? 분모가 굉장히 커지고 분자는 아, 분자가 굉장히 커 분자가 일에 일이고 분모가 작아지기 때문에 로그 odd 값은 어떻게 됩니까? 무한대로 수렴을 하게 되겠고요. 반면에 파이 x가 영에 가까워지면 파이 x가 영에 가까워지면 로그 odd 값은 굉장히 작아지고 어, 결국은 로그 odd의 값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즉 요런 어떤 관계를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 이제 강의에서는 어, 로지스틱 회귀 모델의 배경, 그 다음에 모델의 형태, 로지스틱 함수의 형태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odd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odd에 대해 설명드린 이유는 뭐였죠? 맞습니다. 로기, 로지스틱 회귀 모델의 그 파라메타, 그 베타 원, 베타 원의 해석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odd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이제 강의에서는요, 이제 파라메타를 어떻게 추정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의 결과가 나왔으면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지 예제를 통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